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기억하고 나와준 너희들 환영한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시편 124편 7절과 8절 두 절을 읽을게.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옛날에는 개가 집에서 도둑을 지켰어. 요즘은 애완견들이 사람들에게 많이 길들여져 가지고 요즘 개는 아마 도둑 못 지킬 거야. 아마 요즘 강아지들은 도둑이 와도 꼬리치고 좋다 그럴걸? 그렇지? 근데 옛날에는 이제 개들이 도둑을 지켰지. 낯선 사람이 오면 짖고 그러니까 도둑이 이제 도둑질을 계획하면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동네 개들을 죽이는 거야. 이제 고기 덩어리 같은 데다가 이렇게 쥐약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뿌리고 다녀. 그러면 개들은 그 고기 덩어리니까 덥석 받아먹고 이제 많이 죽지. 우리 집에서 기르던 개도 그래서 죽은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 주인들이 도둑으로부터 자기 개를 지키기 위해서 그 도둑이 던져주는 그 고기를 먹지 않는 훈련을 시켜. 친구들하고 짜고 친구들이 이제 고기 속에다가 그때 이제 금계락이라는 약이었는데 뭐에 쓰는 약인지는 할아버지 아직도 몰라. 근데 굉장히 써. 그래서 그 금계락을 잔뜩 집어넣어. 그리고 던져주면 고기라고 덥석덥석 받아 먹잖아. 근데 보면 써서 아주 죽겠거든. 그런데 주인이 주는 것만 먹으면 쓰지 않고 편한데 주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주는 거는 언제나 쓰고 아주 죽도록 쓰니까 걔는 학습이 되는 거야. 아, 주인이 주는 것만 먹어야 되겠구나. 주인이 주는 것만 먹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나중엔 도둑들이 거기다 쥐약을 넣고 던져도 거들떠도 보지 않게 되지. 그래서 도둑으로부터 개 생명을 지키고 그래. 우리의 삶을 사냥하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는 도둑 같은 사람들이 또 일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리를 사냥하기 위해서 그런 덫도 놓고 올무도 놓고 그래. 사람이 먹기 위해서 사냥을 하고 또 고기를 잡고 낚시를 하고 그러는 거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니까 할 수 있지. 그런데 그 동물들을 사냥하고 그럴 때도 그 나름대로 법도가 있어야 돼. 잔인하지 않아야 돼.
그래서 할아버지가 보니까 이제 에스키모 사람들은 주로 사냥해서 먹고 살잖아. 그런데 뭐 물고기를 잡든지 짐승을 잡았을 때 그 이제 죽여야 되는데 가장 고통 없이 죽이려고 이제 단번에 숨이 끊어지도록 그런 일들을 하더라. 자기가 먹기는 먹어야 되지만 죽는 동물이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는데 그건 참 괜찮은 생각이다 생각이 들었어. 그런데 절대로 사냥을 해도 이 방법은 쓰지 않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있어. 그게 덫이야. 이렇게 덫, 올무를 놓는 거야. 덫에 걸리면 짐승이 금방 죽지를 못하잖아. 얼마나 고생하고 얼마나 고통을 받다가 이렇게 숨이 끊어지겠니? 그래서 아마 모르기는 해도 덫과 올무는 금지하는 나라가 많을걸. 우리나라도 아마 그럴는지 몰라. 근데 너 덫에 걸린 짐승들 혹시 텔레비전에서 봤니? 이건 인간이 정말 잔인한 거야. 그리고 거의 덫에 한번 걸린 짐승은 얼마나 비참한 죽음을 죽어야 되니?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사냥꾼의 올무라는 말을 썼어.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다. 벗어난 새같이 되었다는 뜻은 뭐야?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 걸렸었다는 뜻이잖아. 그렇지? 우리가 시편 1편 자주 얘기했는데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게 말씀했잖아. 그런데 악인의 꾀를 쫓아서 사는 사람들이 악인이 꾀를 이렇게 부려. 그렇게 되면 거긴 좋은 미끼가 있는 것 같고 좋은 먹을 것이 있는 것 같으니까 미끼인 줄 모르고 덥석 물지. 이거 괜찮은데, 맛있겠는데, 이거 횡재했는데. 그런데 그게 올무라는 거야. 그게 덫이라는 거야. 그냥 쉽게 죽지 못해. 비참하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악인의 꾀나 세상 사람들이 놓은 덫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돼. 아주 예전에 우리 한국의 교회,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많은 목사님들이 통일교회 돈을 받아가지고 세계 일주를 한 적이 있었어. 그게 이제 발각이 돼서 많은 교단에서 목사님들이 이제 망신당하고 그랬거든. 그런데 우리 교단에 그것을 수습하는 책임을 맡은 분이 할아버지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어. 어느 날 와서 화가 많이 나셨어.
그때 한 300만 원씩 받았거든. 근데 그때가 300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가 하면 냉면 한 그릇에 500원 할 때였어. 500원 할 때. 지금은 냉면이 얼마냐? 비싼 데는 한 14,000, 5,000원 할걸. 그러니까 한 20, 30배 최소한 되니까 300만 원에 20배, 30배, 뭐 몇천만 원, 억 단위 돈이잖아. 지금을 가치로 얘기하면. 그 돈을 받아가지고 세계 일주하다가 그게 들통이 난 거야. 근데 많은 분들이 할 때, 아, 잘못했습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텐데, 아, 누구든 문선명의 돈인지 몰랐습니다. 통일교 돈인지 몰랐습니다. 그러고 변명했다는 거야. 그때 그 목사님이 할아버지한테 가르쳐 주신 말씀을 할아버지는 아직도 잊지 않아. 김 목사, 냉면 한 그릇 500원 하는 냉면 한 그릇도 누가 그냥 사준다 그렇게 하면 이거 먹어도 되나? 괜찮은가? 그러니까 깨끗한 건가? 위험한 건 아닌가? 생각하고 먹어야 되지 않니? 근데 돈이 300만 원인데 누구 돈인지도 모르고 그것을 받아 먹어? 그건 더 어리석은 일이고 더 나쁜 일이지. 할아버지는 그 목사님의 말씀을 아직도 기억해. 개는, 강아지는 주인에게 훈련받으면 그게 고기 덩어리든 뭐든지 주인이 주는 것 아니면 먹지 않아. 주인이 주는 것만 먹어. 근데 우리 사람들은 예수도 믿는다 그러고 목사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장로님이라고도 그러고 하고 그러는데도 하나님이 주시는 건지 마귀가 주는 건지 세상이 주는 건지 묻지도 않고, 묻는다면 얼마예요? 그냥 고기 덩어리라면 덥석 묻고 그러는데 그건 미끼거든. 그냥 보통 미끼가 아니야. 우리를 잔인하게 패망시키는 그 올무와 같은 거야. 덫과 같은 거야. 거기에 걸려들게 되면 그냥 죽고 망하는 게 아니라, 깨끗이 죽고 망하는 게 아니라 비참하게 죽고 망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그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셨다 그러는데, 하나님이 건져주시기 전에 사냥꾼의 올무에 빠지지 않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되면 좋겠다. 나는 하나님이 주는 것만 먹고 살 거야. 하나님이 주는 것만 먹고 살아도 잘 살 수 있어. 그리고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않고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는 걸리지 않는 삶 살아야지 하는 깨달음과 배움을 갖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무리 맛있어 보고 커 보여도 그것은 덫이야, 올무야. 너희들도 유튜브도 보고 텔레비전 뉴스도 보지. 세상에 보면 언제나 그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 걸려서 처음엔 미낀 줄 모르고 덥석덥석 받아먹다가 비참하게 인생을 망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 수도 없이 텔레비전에서 볼 수 있어. 요즘도 너희들 할아버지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대강 알 거야. 근데 너희들 그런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를 늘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도둑이 옛날에 개를 죽이려고 할 때 고기 덩어리에다가 쥐약 같은 거 놔서 그 쥐약인 줄 모르고 고기 덩어리인 줄 알고 덥석덥석 받아 먹다가 죽은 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개 주인들이 훈련을 시켜서 주인이 주는 것만 먹게 하고 다른 사람이 주는 건 먹지 않는 훈련을 해서 개 생명을 지켰는데, 우리 사람들이 개처럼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사탄이 주는 것 구별하지 못하고 사탄의 올무와 사탄의 덫에 빠져 비참하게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누려서 자유하고 건강하고 아름답고 성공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에는 덫이 너무 많아. 덫 속에는 사람들을 유혹하는 미끼들이 있어. 그 미끼에 눈 어두워서 덫인도 모르고 먹다가 덫에 걸려서 인생 망치는 사람들 참 많거든. 너희들 덫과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것을 잘 구별해서 사냥꾼의 올무에 걸리지 않고 덫에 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누리고 살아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우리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